잘 먹었습니까?
사진 찍으시, 찍으시, 자, 이제 설명드릴게요. 다 끓여서 나오는데 나올 때 이렇게 보시다시피 생마늘하고 생대파가 들어가시고 한 소끔 더 끓여야 돼요.
네.
시장하시더라도 조금 기다리세요.
네.
끓었던 거라 금방 끓으니까 우르르 막 끓지 아니요? 그러면 불을 일 단계로 줄이시고 그때부터 식사를 하세요. 그 다음에 공깃밥 이제 식사를 하실 거 아니요? 공깃밥 삼분의 일 정도 드셨을 때 그때가 저희 집 제일 맛있어요. 그때 끄세요. 그 시기 넘어가면은 텁텁해져서 깔끔한 맛이 들어옵니다.
아, 예.
깜빡 잊고 계속 끓이잖아요? 그럼 어떤 사태가 벌어지냐면 떡볶이 국물처럼 돼요. 고춧가루가 아니고 고추장이다 보니까 전분이 많이 나와요.
고추장찌개.
좀 기다리세요.
네.
어서오세요.